항상 경제 채널을 하고 이렇게 주식 재테크 관련 채널을 하다 보면 그래서 주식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는 거냐 떨어진다는 거냐, 이런 질문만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질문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어주는 질문 오늘 알려드릴게요. 뉴스 보시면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이 역대 최대치인 223조 이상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 주주서한에서 앞으로 몇 년 동안 눈에 띄는 수익을 낼 가능성이 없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지금 투자자를 유혹하는 카지노와 같은 행태를 띠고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다른 말로 풀이하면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서 지금 마땅히 투자할 만한 종목이 안 보인다, 이 뜻이에요. 이런 기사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첫 번째로 지금 AI 관련주가 얼마나 성장산업인데 이 노망난 늙은이가 또 헛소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구닥다리 가치 투자는 개나 줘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고요. 두 번째, 버핏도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주식시장 지금 너무 많이 올랐나? 투자할 때 조금 주의를 해야겠는데, 이렇게 두 가지 생각으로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아무 생각도 없는 분도 있겠지만 여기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이 그림 보시면 여기 파란색 선이 버크셔 해서웨이에 보유한 현금이고 주황색이 S&P 500입니다. 뭔가 똑같이 움직이는 것 같죠? 버핏은 항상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현금 비중을 늘립니다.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늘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시장이 폭락하면 현금을 가지고 막 주식을 사기 때문에 똑같이 현금이 줄어들죠. 그리고 다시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마다 점점 팔아서 현금을 늘리고, 이런 흐름이 지금 과거에도 계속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이 최근에 많이 오르자 버핏은 여지없이 주식을 팔아서 현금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려서 지금 역대급으로 많은 현금을 쌓아두고 있다는 말입니다. 버핏의 말을 그대로 인용하자면 어느 순간 폭락이 오면서 금이 비처럼 쏟아질 때가 있대요. 이때는 티스푼이 아니라 양동이를 들고 뛰어나가서 쓸어 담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평소에 버핏이 사고 싶은데 뭔가 굉장히 좋은 종목은 맞아요. 그런데 주가가 너무 비싸면 그건 좋은 종목이 아니죠. 그래서 사지 못한 주식들이 헐값에 거래되는 그런 시기가 항상 오더라. 그때 티스푼이 아닌 양동이를 들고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현금을 많이 쌓아뒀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핏은 뭐 올해 또 내년에 또 뭐 그 후년에 폭락이 올지 안 올지 항상 못 맞춘다 얘기하죠. 하지만 자신의 기준은 항상 있어요. 거시경제를 안 보는 것 같지만 굉장히 잘 봅니다. 그리고 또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계속 그렇게 현금 비중을 늘린다. 이 소리는 뭐 거시경제를 이게 몸으로 체득해서 둔화냐 침체냐 이걸 거의 뭐 감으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버핏이 구닥다리 가치 투자가 끝났다거나 아니면 버핏이 뭐 노망이 나서 지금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다, 비아냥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버핏은 과거에도 수십 년 전과 마찬가지로 지금도 똑같이 자기 자신의 원칙을 그대로 수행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면 주식을 팔아서 현금 비중을 계속 늘려오고 있고, 다시 또 언젠간 모르지만 폭락하면 쓸어 담을 준비를 차근차근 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슬슬 답에 가까워지는 이런 추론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똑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죠. 첫 번째, 제가 어떤 얘기를 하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주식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주식시장 올라 떨어져, 이런 것만 원하시는 분이 있고, 보통 그런 분들은 경제 및 재테크 채널은 응당 주식시장이 뭐 당장 또는 조만간 오를지 떨어질지 그걸 무조건 맞춰야 된다, 그게 지상 최대 과제인 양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 좀 맞춘다 싶으면 그대로 따라가서 교주처럼 추종하고 뭐 아부 떨고 하다가 손해를 결국엔 보죠. 계속 맞출 수 없으니까. 그러면 또 욕하고 다른 사람 찾아다니기를 반복하고 반복하다가 결국에는 돈을 꽤 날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는 데가 리딩방이죠. 그런데 전전하다가 더 많이 날리고 주식시장을 영영 떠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 주식시장에 믿을 놈이 없다, 이런 소리나 하는 거죠. 본인을 안 믿으면 세상에 누구를 믿습니까? 어떻게 맨날 남만 믿으면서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망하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그렇게 잘 맞추는 사람이 있다고 할게요. 뭐하러 점쟁이만 원하는 그런 상종하기 가장 싫고 까다로운 그런 군상들을 대상으로 뭐 리딩방을 운영하고 유튜브를 찍으면서 뭐 오른다 떨어진다 그런 얘기를 왜 해주겠어요? 그냥 혼자 집에서 선물 옵션만 투자해도 이미 수조 원을 벌 텐데, 그래서 주식시장이 정확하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뭐 맞출 수 있다 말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한테 사기를 쳐먹든 뭘 하든 다른 뜻이 있을 가능성이 다분한 거예요. 하지만 사기가 아닌 것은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위험할 때 지금은 좀 위험하니까 조심조심해서 뭐 리스크 관리도 하면서 투자해라 이렇게 말해주고, 반대로 확률적으로 뭐 주식시장이 많이 폭락했다든가 해서 좀 덜 위험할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될 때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존버가 좀 더 유리하다, 뭐 앞으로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겠지만 확률적으로 지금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 그리고 그 의견이 충분히 객관적인 이런 뭐 경제지표라든가 이런 사실을 근거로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있다 그러면 더더욱 그건 사기가 아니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한테 사기를 쳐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님들이 항상 뭐라 그러죠? 오늘 일기예보를 보고 멀리서 먹구름이 막 몰려와요. 그러면은 우산을 갖고 다니면 굉장히 좀 번거롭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비가 와서 쫄딱 젖을까봐 우산을 갖고 나가라 이런 말씀을 해드리는 건데, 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게 S&P 500의 2009년부터 현재까지 2024년까지 약 한 15년간의 차트입니다. 2011년 유럽 재정위기 및 부채 한도 협상 이런 일이 터지면서 주식시장이 한번 크게 내려앉았고, 2016년에도 중국발 부채 위기가 터져서 주식시장이 꽤 많이 하락했어요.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이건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공포스러웠죠. 이때 박스를 제가 쳐두었는데, 자, 그림처럼 이 실물 경기를 선행하는 이 선행 지표들이 있습니다. 주문, 생산, 재고, 고용, 투자 등에서 경기를 선행하는 이런 경제 지표들이 나타났는데 이게 둔화되고 있던 구간들이 바로 2011년, 2015년, 2019년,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폭락하기 전이에요. 이런 구간에서 실물 경기를 선행하는 이런 지표들이 둔화되고 있으니까 조심해서 투자해라고 말했을 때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 폭락론자다, 비관론자다, 뭐 음모론자다, 뭐 구닥다리 이론가다, 뭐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욕을 해요. 항상 그렇게 욕을 들어야 했고 항상 뭐 원망을 듣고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빨리 갔는데 네가 조심하라 그래서 뭐 투자를 못했다는 둥 뭐 이렇게 욕을 먹고 항상 뭐 맞추네 못 맞추네 이런 얘기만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주식시장이 한번 제대로 뭐 마이너스 40, 뭐 마이너스 20, 뭐 마이너스 15% 이게 지수 자체가 이렇게 왕창 무너지기 전에 누군가는 정말 이렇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 사실 그대로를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먹구름이 몰려오니까 좀 조심해서 우산 좀 챙겨 나가세요라고 누군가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걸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네이버 카페에서 한 20년 전쯤에 거시경제 지표 분석과 의견을 계속 공유하는 내용들을 뭐 거의 격일에 한 번씩, 2일에 한 번씩 계속 올려드렸었는데 그러다가 2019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2019년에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그때 현금 60% 마련해 놓으라 그랬다가 엄청나게 욕 먹었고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50대 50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우리 2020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3, 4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12월, 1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2022년 뭐 3월, 4월, 뭐 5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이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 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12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12월 내에 가격대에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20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2.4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ASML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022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2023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됐을 땐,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2023년 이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2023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특히 이게 박스친 구간들은 주식시장이 고점 대비로 뭐 많게는 40% 이상 코로나 때 그러고 적게는 뭐 15%, 뭐 17% 이렇게 하락했던 구간들이에요. 지수가 이렇게 빠졌다 그러면 코스닥이나 뭐 나스닥 같은데 중견 이하 이런 개별 종목은 반토막난 기업들이 꽤 많다는 소리죠. 그런데 문제는 이 시청자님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은 주로 솔직히 뭐 대형주나 인덱스를 투자하시는 분보다는 뭐 중견기업이라든가 이런 소기업 주식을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단 말이죠. 이렇게 박스친 구간들에는 그런 작은 애들이 훨씬 더 많이 폭락해요. 그리고 주가 지수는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 회복이 되는데 희한하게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은 회복을 못하고 수년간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때 개인 투자자들은 버티고 버텨요. 어떻게든 버티고 버티다가 도저히 회복의 기미도 안 보인다 싶으면 다른 것으로 갈아타서 원금 회복이라도 해보자 하면서 손절하고 다른 종목 타지만 역시나 그렇게 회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죠. 아무 때나 막 투자를 해서 이렇게 피땀 흘려 모은 소중한 자산을 이렇게 박스친 구간들에 날려버리고 나면 한동안 인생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객관적인 지표들을 봤을 때 주식시장이 한번 크게 조정을 받거나 잘못하면 폭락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높은 시기다 그러면 누군가는 지금 좀 위험하니까 뭐 우산도 좀 들고 가고 리스크 관리도 해라, 이렇게 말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항상 매수만 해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훨씬 많아요. 왜냐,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개인 투자들이 뭔가 조언을 받고 싶으면 대부분 누가 해줍니까? 전부 증권업을 하는 애들이 조언을 하죠. 뭐 증권사에 소속된 애널리스트나 뭐 대형 투자은행에 소속된 애널리스트, 뭐 개인들의 돈을 받아서 주식을 투자해서 먹고 사는 자산운용사, 무슨 투자 자문사 이런 대표 애들이 어떤 조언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걔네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계좌가 반토막이 나서 뭐 한강에 올라갔다 오든 바람 쐬고 오든 그런 거 상관 있습니까? 없어요. 수수료라는 정말 확실한 수익을 챙겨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정말 폭락하기 직전에도 항상 자신들이 매수하라는 이런 의견에 부합하는 이런 경제지표들만 가져다 보여주면서 이제 더 상승장 오니까 더 매수하세요. 계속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뭐 단 한 번도 지금은 위험하니까 증권회사에서 뭐 자문사에서 돈 다 빼서 예금에 넣어두세요 이런 말하는 거 본 적 없죠. 다른 말로 하면 매수하세요 호갱님. 네가 언제나 투자를 해서 수수료 수익을 매달 줘야 제가 두둑한 월급도 받고 보너스도 받을 거 아닙니까? 그 뜻이에요. 그래서 맨날 뭐 결론적으로 주식을 사야 돼, 팔아야 돼, 주식시장이 오를라 떨어져 이런 질문만 해대는 분들은 수수료를 확실히 먹으려고 매수하세요, 상승장이 옵니다 이런 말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잖아요. 그리고 리딩방 이런 데는 훨씬 더 심하죠. 어쨌든 굉장히 비싼 돈을 받으면서 얘기를 해주니까.
그들의 좋은 먹잇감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도 안 되고 결국에 리딩방 돌면서 호구짓만 하다가 그냥 돈 잃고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지 않으신 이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스스로의 판단 기준을 세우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이런 말 하면 분명히 아, 내가 무슨 전문가도 아니고 내 스스로 판단하냐, 그렇게 오래 주식시장에 있던 이런 전문가 기관 이런 애들 어떻게 이겨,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뭐 유튜브에 나오는 뭐 대단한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 뭐 무슨 자산운용 대표며 이런 수많은 전문가들 제대로 잘 맞춥니까? 다 틀리죠. <laughs> 어차피 여러분이나 그분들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절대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싸한 논리만 가져다 대면서 말하니까 당장은 뭐 그 예측대로 갈 것 같지만 실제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수많은 변수가 튀어나오면서 안 맞아요. 여러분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저조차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 원칙에 따라서 그대로 그 원칙을 지켜나가는 것 뿐이지 여러분이 훨씬 더 잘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 하나는 있어요. 원칙을 스스로 세우고 이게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걸 지켜나가면 장기적으로 반드시 성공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유튜브를 볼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저 인간이 맞나 틀리나 이거 검증하고 내가 쟤 따라가야지 안 따라가야지 그걸 볼 필요가 전혀 없고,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자기만의 원칙이 뭔지 그걸 봐야 돼요. 그걸 바탕으로 자기의 원칙을 세우는데 활용을 하는 겁니다. 필요한 걸 쏙쏙 빼먹는 거예요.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이 주식시장과 실물경기의 선행지표 차트를 예로 들어서 여러분이 어떻게 원칙을 세울 때 참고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실물경기 선행지수가 바닥을 찍고 이렇게 회복하는 시점에 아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이게 쭉 올라가는 기간에는 계속 존버를 하죠. 그러다가 선행지수가 상승세가 이렇게 둔화되고 이렇게 상승을 멈추고 횡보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조심을 하고 리스크 관리를 합니다. 자, 이게 선행지표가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고 상승이 쭉 지속되는 구간, 이게 상승세가 둔화되기 전 구간에 만약 여러분이 나는 실적이 좋아지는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기업 중에서 투자를 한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선행지표가 회복되는 구간에 보시면 대부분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럼 이 두 가지를 결합하시는 겁니다. 그럼 확률이 훨씬 더 높아져요. 실물 경기 선행지표들이 회복이 되면서 쭉 올라가는, 그래서 뭐 존버 얘기도 자주 하고 적극적으로 투자 얘기도 자주 하는 구간에 여러분의 원칙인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을 눈으로 보고 그걸 바로 투자한다. 그래서 보면 결국엔 장이 상승하는 구간이니까 수익을 볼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고 주가의 상승세도 훨씬 더 탄력도 강해지겠죠. 반면에 이 푸른색의 실물 경기 선행 지표의 상승세가 막 둔화되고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만약에 여러분의 원칙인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그의 눈에 보이는 기업을 투자한다고 해도 절반만 딱 투자하는 겁니다. 매수 예정된 금액에서 절반만 딱 투자를 하면 녹색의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이렇게 둔화된 구간 이후에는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나 또는 주식시장의 큰 폭락이나 조정이 왔던 구간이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 예정 금액 중 절반만 투자한 상태에서 그런 폭락이나 조정을 맞았다. 그러면 투자금이 이제 반토막 났다. 그럼 나머지 현금을 절반 가격에 그 종목 다 쓸어 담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원복이 됐을 때도 훨씬 더 높은 수익이 나겠죠. 그리고 또 절반 금액이다 그러면 좀 마음의 부담이 덜해요. 그래서 적정한 손실 보고 손절 라인 지켜서 팔겠다. 그렇게 하면 원칙을 지키기도 더 쉽기 때문에 좀 더 합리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이 제 채널이나 뭐 이런 경제 또 재테크 채널을 시청하실 때 뭐 맞나 틀리냐 이게 아니라 그 투자 원칙을 계속 보고 자기 원칙과 결합을 하시면 전략이 훨씬 더 세밀해져요. 그걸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 질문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과연 이 사람의 투자 원칙과 전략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해야 여러분이 실제 큰 돈을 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시죠. 제가 말로만 감사합니다 때우지 않고 한 달 동안 소통을 제대로 합니다. 교육 같은 이런 소통을 진행하는데 여기서는 거시경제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그 업황과 함께 움직이는 종목, 기업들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공개된 방송에서는 좀 민감하게 하기 힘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누르시면 영상 하단에 설명란 있습니다. 여기서 꼭 읽어보시고 아, 내가 해당된다 하시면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